먼저 석탄 화력 발전 규모를 줄이겠습니다. 에너지 정책 전환이 가장 중요한 미세먼지 대책입니다. 석탄 화력 발전을 줄여야 미세먼지를 잡을 수 있습니다.
경제와 안보와 환경 이 세 가지 축을 가지고 외교활동을 펼쳐야 된다. 그리고 국제적인 협력을 추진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유엔 등 국제기구 환경의제로 채택을 추진하겠습니다. 11월부터 4월까지가 이제 미세먼지 고농도 발생 시기입니다. 이때는 화력발전소 가동률 조정이 필요합니다. 전국 단위의 IoT 미세먼지 측정망 구축을 하겠습니다. 이제는 1평방킬로미터 단위로 해서 우리 동네 미세먼지 예보가 가능하게 될 겁니다.